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일평화시장 신관 지하 1층 돌체벨라를 방문했습니다. 먼저 제일평화시장 찾아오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하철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2, 4, 5호선 1번 출구로 나오시면 왼쪽에 두타 건물이 있고 정면에 맥스타일 건물을 보고 오른쪽으로 계속 직진하다 보면 제일평화시장 간판이 보이고 신한은행 횡단보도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출입구가 보입니다. 수제화 신발의 성지 성수동에서 50년 이상의 수제화 신발만을 고집해온 돌체벨라는 최고의 장인들이 모여 수많은 세월이 담긴 정성과 기술을 담아 수제화를 제작하는 곳입니다. 기존 기성화와는 달리 제품 하나하나 품격과 개성이 느껴지는 수제화들을 제일평화시장 신관 지하 1층 돌체벨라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돌체벨라의 매력을 살펴보러 가실까요?
볼까요?
어떤 게 요즘 반응이 좋은 게 어떤 거예요?
요즘 제일 잘 나가는 거는 요 운동화랑 이거는 좀 고급스러운 스타일, 그리고 요거는 좀 캐주얼하게, 네, 편안하게 많이 신으시고요.
네. 편하게. 예.
그리고
색은 요렇게 세 가지 이렇게 있는 거죠?
색깔은 사실 원하시는 대로 제작이 가능하세요.
예.
저희가 이제 성수동에서 직접 수제화 공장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더가 다 가능하시고, 네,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가죽 중에는 다 주문이 다 가능하신 거고요.
성수동이구나. 아, 그래서 색깔도 주문.
그리고 요런 건 이제 송아지 털로 만든 신발이에요.
아, 예.
요런 거 특수 소재로 만들어서, 네, 되게 고급스럽고, 네, 소장 가치도 있고요, 얘는.
그렇구나. 약간 세무 같은 느낌도 있고. 여기 옆은,
얘는 킵 소재 그 소가죽이에요. 다 소가죽.
아, 이건 소가죽이고,
네. 송아지 털.
요거 송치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이렇게 또 밴드도 있네요.
네, 맞아요. 신고 벗기 편하게.
신기 편하고, 바닥은, 네, 쿠션과,
네, 얘는 바닥 쿠션감 좋고요. 저희는 아치를 받쳐주는 쿠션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모든 신발에 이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아, 사장님네 제품에는,
네, 저희가 이렇게 생겼고 굽 이렇게 들어가고요. 쿠션감 좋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부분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뭘 받쳐주는,
아치를 받쳐주는 거예요. 네, 허리에 무리도 안 가고 발이 편안할 수 있게
그렇구나. 이 디자인은 이렇게 바닥은 요렇게, 요쪽 게 조금 운동화로는 반응도 좋고 고급스럽고 바닥은 요렇게 생기고 이것도 쿠션감 좋고.
잘 나가는 거.
미끄럼 방지는 안 보여?
미끄럼 방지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굽 높이가 적당히 좀 있어가지고 요즘 여기 손님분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예. 키높이식으로?
네, 맞아요.
아니, 예.
네, 세무랑 일반 가죽 콤비예요, 얘는.
아, 그래서 이쁘다.
예쁘죠?
아,
얘도 블랙도 사실 원래 세무로 나왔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나왔거든요.
예.
근데 세무로 변경 다 가능하시고 세무 하시면 더 고급스럽죠.
아, 그렇지. 더 요거는 약간 윤기가 있는 거고.
네. 네, 맞아요.
요게 세무죠. 그쵸? 요거.
네.
여기는 요렇게.
얘가 세무.
예.
요즘 세무 많이 신으세요.
예.
요즘은 이제 이런 부츠가 잘 나가요.
아, 조금 발목 조금 올라오는 거.
네. 네. 요 정도 딱 발목 복숭아뼈 좀 위쪽까지 올라오는 그 정도고, 얘네도 세무랑 일반 가죽 콤비여서 고급감이 있고요.
예.
좀 활동성 좋아요, 요거. 굽높이도 있고 적당히 있고 안에 내피가 기모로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네, 기모라서 되게 따뜻해요, 발이 겨울에.
아, 따뜻하구나.
네.
네.
그리고 또 원하시면 일반 내피도 주문 가능하세요?
아, 가죽이랑 세무랑 같이.
네, 맞아요. 컬러는 원래는 뭐 블랙 위주로 많이 나갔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손님들이 멋쟁이들이 많아지셔가지고 뭐 컬러 아이보리도 진짜 많이 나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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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네, 두루두루 잘 나가요.
아, 가격대, 요 운동화.
뭐 운동화 가격대 10만 원대, 그리고 뭐, 네,
10만 원대고, 요건 좀 더 10만 원 넘겠지요.
더 많이 나가죠. 네, 당연히.
이거는 고급이니까.
네, 기본 10만 원 이상대는 다 생각하셔야 되세요.
아, 수자.
수제화라서.
요거는, 요 앵클.
얘네도 10만 원대긴 해요. 이제 후반대 되지만, 네, 올라가는데 가격대가.
10만 원대. 예, 예. 예.
그래도 여기는 이제 시장이니까 좀 훨씬 저렴해요.
시장이니까 그래도 저렴.
퀄리티는 저 백화점급 퀄리티 나와요, 저희는. 네.
백화점, 퀄리티는 좋은데 가격은 시장이라 저렴하고, 예.
네. 네, 네, 그쵸, 그쵸. 맞아요. 아, 요거요? 요거 띠에 이제 포인트 준 거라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예. 아, 이쁘네. 이뻐.
네. 요 베이지 컬러가 가장 잘 나가고 요즘 베이지 컬러 많이 보시더라고요.
귀엽다.
네, 예쁘죠?
디자인이. 예.
얘네도 안에 다 기모로 되어 있어요. 네, 일반 가죽 다 가능하시니까 일반 내피는 하시면 사계절 다 신으시고, 요렇게 기모로 하시면 가을, 겨울 신으시면 되시고.
아, 그렇지.
네.
또 젊은 분들은 막 여름에도 패션으로 부츠 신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
그럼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일반 내피를, 네, 일반 내피 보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그런 분들은 그냥 일반 내피로 할 수도 있고. 예.
그냥 일반 내피에 얘는 얘 밖에는 다 가죽이고요.
아, 예.
그 다음 부츠 잘 나가는 거 요거.
요것도 복숭아뼈 정도 올라오는 거죠.
네, 맞아요.
예.
얘네도 안에 기모 있고, 높이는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 대부분이 한 4cm 이상은 다 되고요.
높이감은 그 정도고, 기모 있고. 굽이.
여기 밴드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 신고 벗고 할 때는, 예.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신고 벗기 너무 편하네요. 잘 나가는 컬러 이 두 가지 컬러 좀 많이 나가요, 요즘에는. 그리고 그 다음에 잘 나가는 거 요 부츠 조금 더 올라와서 이제 네, 조금 더 따뜻하게 올라오는 거 요 부츠도 잘 나가고요.
예. 예, 조금 더 위로 올라오는 거.
여기 아까 반짝이 띠 이렇게 포인트 있는 거 잘 나가고, 그 다음에 요거는 바닥창이 생고무예요.
예. 예.
고무로 돼가지고 제일 탄탄한 신발이긴 해요.
아, 네.
네, 미끄럼 완전 방지되고요. 당연히 네, 기모 딱 있고.
아, 그렇구나.
네.
음, 어?
다들 좋아하세요. 걔는 블랙도 나와 있는데 원래 다 나갔어요.
여기 아, 블랙도 있고.
블랙이 지금.
아, 블랙은 나왔고, 안에, 푹신하다. 그리고, 예.
네, 기모가 있어서 따뜻하지요.
음, 푹신하네. 바닥은?
바닥도 미끄럼 방지창.
음,
정도. 아, 운동화. 요거는 아까 여기 보여드린 요 제품이랑 같은데 창이 달라요.
음, 예, 같은데 좀 느낌이 좀 다른데?
이렇게 창이 달라요.
아, 손이 안 들어가는 거나?
얘는 선도 안 들어갔고 창 모양 자체도 다르고 얘가 4cm 나오고 얘가 3.5cm 정도 나와요.
예. 아,
얘가 일자창이고 얘는 좀 뒤로 살짝 더 올라오는 창이고 신었을 때 다 느낌이 다르거든요.
아, 착용감이 다르구나.
네, 조금 달라요.
요거는 좀 이렇게 코 있는 데가 이렇게 뭐, 받치, 이렇게 돼, 예.
네, 올라와 있죠. 지금까지 보신 디자인들도 요 창으로 쓴 게 많은데 지금 얘네는 위로 올라와 있어서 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활동성 좋아요, 얘 되게.
아, 예. 아, 그렇구나.
네, 얘는 이제 특징이 가죽에 코팅 한번 입혀가지고 이제 방수가 어느 정도 되는 거죠.
좀, 아, 방수가.
생활 방수 정도는 다 된다.
아, 생활 방수.
원래 보통 가죽은 수분기가 있으면은 거든요.
안 좋지.
네, 근데 얘네는 어느 정도 방수는 좀 되는 거라서, 그리고 이제 닦기가 너무 편리하죠, 얘네는.
음, 그렇지. 닦기가 좋지.
네, 사실 그냥 물티슈로 살살 닦아도 금방 지워지니까 가죽이어도 장점이 있어요.
어, 어,
얘네도 기모 다 들어있고.
요거는 좀 겉에 코팅을 해서 관리하기가 좀 편한 거지.
네, 맞아요.
생활 방수.
겨울에 눈 올 때.
이게 닦아, 그런 바닥.
미끄럼 방지되고요.
예, 예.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게 색은 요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